자, 다시 갑니다.
와, 왜 힘들어?
그러니까 완전 난리 다닌다. <laughs>
와, 뭐, 낚싯대 2호대가 이만해 보면 존나 큰데. 갑시다!
흑흑대 산다, 병신.
올라왔다.
오,
5자다, 5자.
아까 좀 트자지 마라, 이. 요가.
아, 알았다.
내 왜 맨날 바로 찍는 거 다,
와, 감시다.
어디다 감시라니까, 이거
5자다, 5자.
대서가 들채 좀 해줘. 앞에 폐 나간다. 앞에 폐 나간다. 앞에 폐 나간다. 꽉 끼서 그렇지. 어이구. 어이.